안녕하세요. 패션 크리에이터 Imperial Twoman의 대박 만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패션의 한 부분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브라운 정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브라운 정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생소할 수 있지만 실은 매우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그 특별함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정장은 전통적인 검정이나 회색과는 다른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합니다. 이 색상은 우아함과 세련된 매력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는데요. 검정이나 회색은 비즈니스 환경에서 자주 선택되는 색으로 알려져 있지만 브라운은 그와는 조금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우아함과 세련된 매력, 브라운은 부드러운 톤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함께 갖추고 있어 입는 이의 성격을 부드럽게 강조해주면서도 동시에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낼 수 있는 특별한 색상입니다. 이는 비즈니스 미팅이나 특별한 자리에서 어울리는 이유 중 하나로 차별화된 스타일과 우아함을 표현하고자 할 때 브라운 정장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브라운 정장은 단순히 옷을 입는 것 이상으로 스타일과 자신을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조화를 선사하는 컬러, 브라운은 인디 다양한 색상과 아름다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톤 중 하나입니다. 이 색상은 베이지, 크림, 네이비와 같은 다른 컬러들과 잘 어울리며 이들과의 조합은 고급스러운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베이지와의 조합은 부드러운 우아함을 더하고 크림과의 조화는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네이비와의 콤비네이션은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면서도 현대적이고 세련된 룩을 완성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에 맞게 스타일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미팅이나 정중한 자리에서는 베이지나 크림과 함께 조합하여 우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더 카주얼한 자리에서는 네이비와 함께 조합하여 현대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조화를 통해 브라운 정장은 당신의 스타일과 개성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아이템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브라운 정장은 인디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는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활용됩니다. 액세서리나 신발과의 조화를 통해 개성을 더해보세요. 이렇게 함께 조합하면 보다 독특하고 개성적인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라운 정장에는 골드나 은 같은 고급스러운 액세서리가 잘 어울립니다. 골드나 은의 명품 시계, 반지, 목걸이 등을 선택하여 브라운 정장과 함께 착용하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멋진 브라운 가죽 벨트나 깔끔한 브라운 데레비 슈즈를 선택하여 전체적인 룩을 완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액세서리나 신발을 통해 브라운 정장의 개성을 더해보면 보다 독특하고 개성적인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브라운 정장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독특한 감성을 보여주는데 이를 더욱 부각시켜주는 포인트 아이템들을 선택하여 스타일을 더욱 완성시켜보세요. 흰색 셔츠와의 조합. 브라운 정장과 흰색 셔츠는 미묘한 대비를 통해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는데 이는 명쾌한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흰색 셔츠는 브라운 정장의 톤을 부드럽게 조절하여 전반적인 룩의 균형을 부여합니다. 이는 비즈니스 미팅이나 정중한 자리에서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하는 데 탁월한 선택입니다. 네이비 타입스와의 궁합. 브라운과 네이비는 조화로운 조합을 이룹니다. 네이비 타입스를 선택하여 브라운 정장의 매력을 한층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네이비는 브라운과 어우러지면서 상호 보완적인 효과를 가져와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조합은 특히 정중한 자리나 공식적인 행사에서 빛을 발하며 여러분의 우아한 스타일을 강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브라운 정장의 장점, 독창적인 스타일. 브라운은 다른 색상과는 차별화된 독창적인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는 색상입니다. 이는 당신의 개성을 강조하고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룩을 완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콤비네이션. 브라운은 다양한 톤과의 콤비네이션으로 인해 다양한 장면에 어울리며 다양한 상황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스타일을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는 장점 중 하나입니다. 브라운 정장은 다양한 장면에서 어울리는 적응성이 뛰어납니다. 비즈니스 미팅부터 특별한 자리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브라운 정장을 착용함으로써 느끼는 신뢰와 안정감을 통해 자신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브라운은 신뢰와 안정감을 상징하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중요한 자리에서 신뢰를 주는 선택으로 당신의 전문성과 안정성을 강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브라운 정장의 장점들은 당신이 자신의 스타일을 표현하고 다양한 상황에서 자신감을 느끼며 더욱 세련된 룩을 완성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멋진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 아시지요? 지금까지 임페리얼 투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